이번엔 미라마 꿀팁입니다. 하시엔다 밑에 만남의 광장이라고 있는데 오토바이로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자, 바로 여기고요. 바로 여기 벽돌들이 쌓여져 있죠. 저기 보이죠? 나무랑 바위 사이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철조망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바로 로스고요. 로스 밑에 건물 두 개가 있는 지점입니다. 바로 이 지점이고요. 사 층짜리 건물과 오 층짜리 건물이 있죠. 여기 바로 샛길로 해서 타고 올라가는 기술이고요. 자, 저기 건물로 올라가야 될 때 좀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보셨죠? 이쪽으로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보스 엔딩으로 자기장이 잡히거나 그럴 때 이쪽으로 와서 플레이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고지대를 점령하면 정말 유리한 싸움이 되겠죠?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꿀팁 영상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려요. 이번엔 에란겔입니다. 로족 바로 위에 강가가 있죠? 강가에서 건너오는 방법이고요. 이런 바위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런 다리를 건너간 후에 앞에 검문이 있을 것 같다 하면은 옆으로 꺾어서 여기 보시면 이제 끝쪽에 바위가 있죠? 여기 바위를 밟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밟게 되면 이런 식으로 넘어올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기 반대쪽, 이쪽 아시죠? 강북에서 강남으로 건너가는 다리가 하나, 둘, 세 개 있는데 첫 번째 다리고요. 반대쪽에서 검문을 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두 번째 바위는 이 바위입니다. 이것도 속도가 좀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 쭉 가는 거예요. 자, 속도 줄이지 않고 이런 식으로 건너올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이건 꼭 설정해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아직도 오 번을 여러 번 눌러가지고 투척 무기를 바꾸시나요? 이러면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고인물이 되기 위한 과정 중에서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에스씨, 환경 설정, 키 설정, 전투, 수류탄, 섬광탄, 연막탄, 화염병, 자기가 제일 편한 키로 바꾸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배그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투척 무기가 수류탄, 섬광탄, 연막탄, 화염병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G, J, H로 해놓고 플레이를 합니다. 근데 화염병 같은 경우는 오히려 팀원을 살리거나 했을 때 실수로 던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물결 표시로 해뒀습니다. 에프 일부터 에프 사 번까지 쓰셔도 되고요. 손이 잘 닿는 키로 설정을 꼭 하셔야 합니다. 블루 존 수류탄은 자기 취향대로 하시면 돼요. 저는 블루 존 수류탄을 잘 쓰진 않아서 키 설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 번을 여러 번 누르는 것보다는 순간적으로 적이 엄폐물로 들어갔다 그러면 바로 수류탄을 꺼내서 던져서 잡으면 훨씬 더 좋겠죠. 그 짧은 순간의 승패가 좌우되기 때문에 꼭 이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이거 모르면 큰일 납니다. 배그에서는 캐릭터가 오른손잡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 각을 보는 것보다 오른쪽 각으로 보는 게 훨씬 더 편할 거예요. 이 정도 살짝 내밀었을 때 상대방에게는 정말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항상 쏠 때는 오른쪽 각으로 놓고 쏘시는 게 좋아요. 톡, 톡, 톡 이런 식으로 상대방 시점에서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해서 우각으로 싸우게 되면 훨씬 더 유리한 싸움을 만들어갈 수 있고요. 적을 사격할 때도 훨씬 더 수월하게 쏠 수 있겠죠. 이거 꼭 사용하시고요. 새로 시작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번엔 북캠입니다. 북캠 이 창 옥상 올라가는 방법이고요. 자, 여기서 올라갈 때, 자, 여기서 한번 꺾어서 능선을 타주고 여기를 밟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옥상으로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보셨나요? 만약에 북캠 엔딩으로 잡히거나 그러면은 조금 유용하게 쓸 수 있겠죠? 여기 올라와서 옥상에 있는 사람도 볼 수 있고, 단 사녹에서 오토바이는 위험합니다. 솔로나 듀오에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주위에 적이 없을 때만 꼭 사용하시길 바랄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번엔 개머리판입니다. 중량형 개머리판과 전술 개머리판 어떤 걸 써야 할까? 중량형 개머리판 같은 경우는 수직 수평 반동 제어가 십 퍼센트, 단발 사격 시 반동 회복이 오 퍼센트가 되어 있죠. 마이너스 십 퍼센트 조준 속도, 이게 정말 크거든요. 수직을 쓰게 되면은 어, 조준 속도가 현저히 떨어지게 됩니다. 중량형 개머리판에 쓰시게 되면은 엄지랑 같이 써주시면은 훨씬 더 좋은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수직 반동 제어는 십 퍼센트요. 수직 손잡이에 비해서 오 퍼센트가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마이너스 십 퍼센트 조준 속도를 엄지 그립을 같이 쓰게 되면은 수직 반동 제어도 들어가고 조준 속도도 같이 이렇게 된다는 점. 전술 개머리판에는 수직 손잡이를 쓰는 걸 추천드려요. 조준 속도 플러스 십 퍼센트까지 되어 있고 수직 반동 제어가 십오 퍼센트입니다. 이 오 퍼센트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제동기가 너프를 먹었어도 제동기가 좋으니까요. 같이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엄지를 같이 써서 조준 속도를 올려주고 수직 반동 제어까지 같이 쓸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이거 알려드릴게요. 카구팔의 탄띠와 치크 패드 어떤 거를 써야 할까? 탄띠 같은 경우는 재장전 속도 삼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죠. 일부 무기 차등 적용이 되어 있고요. 치크 패드 같은 경우는 수직 반동 제어 이십 퍼센트, 호흡 흔들림 제어 십오 퍼센트, 총구 들림 제어 이십 퍼센트. 카구팔 같은 경우는 장전 속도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다른 총기와 다르게 한 발 한 발 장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차이가 조금 되게 크거든요. 내려놨다가 다시 파밍한 다음에 장전을 하면은 다섯 발이 다 채워집니다. 다른 에스알 같은 경우는 치크 패드만 착용이 되기 때문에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밑에 탄창이 전부 다 있죠. 장전 속도를 비교해 드릴게요. 차이가 보이시나요? 여기 지금 탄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바로바로 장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재장전 속도가 훨씬 빠른 겁니다. 카구팔을 쓸 때는 미스가 나면은 빠르게 장전을 해서 적을 다운시켜야 되기 때문에 재장전 속도가 빠른 탄띠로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려요. 이번엔 미라마 꿀팁입니다. 솔로나 듀오에서 스쿼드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스킬이고요. 돌아서 내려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내려가서 이 전봇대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밟고 내려와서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옥상 같은 곳에서도 위로 여기서 떨어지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여기 끝에 있다가 보이시죠? 이거 밟고 내려가면서 밑에 층으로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런 옥상에서 내려올 때 여러분들 그냥 내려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살짝 비스듬히 놓으시고 내려가면서 이렇게 해서 밑에 층으로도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진짜 잘 응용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려요. 이제 막 게임을 시작하신 분들 손잡이에 대해서 정말 궁금하시죠? 라이트 그립 같은 경우는 디엠알을 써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위로 튀는 반동을 잘 못 잡는다 하시는 분들은 수직 손잡이를 쓰시면 되고요. 수직 반동 십오 퍼센트, 반동 자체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를 잡아주는 게 수직 손잡이입니다. 엄지 같은 경우는 수직 반동을 잡아주되 단 십 퍼센트입니다. 조준 속도가 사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순간적인 반응 속도로 조준점을 켜서 잡아야 될 때, 앵글 손잡이 같은 경우는 수평 반동 제어가 이십오 퍼센트 들어가 있어요. 수직 반동 제어는 아예 없습니다. 단 여기서 조준 속도가 십 퍼센트가 들어가요. 좌우로 좀 많이 튄다 하시면은 앵글 손잡이를 쓰시면 됩니다. 하프 같은 경우는 수평과 수직 반동 제어 팔 퍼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호흡 흔들림 제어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수평과 수직 반동을 팔 퍼센트를 잡아주되 약간 밸런스 있게 맞춰서 쓸 수 있는 게 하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람 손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자기 개인 취향대로 쓰시는 게 좋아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이번엔 아파트 공략법입니다. 대부분 이런 문으로 해서 들어가시잖아요. 그쵸? 적이 있거나 아니면은 이 반대쪽에서 대기하고 있는 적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듀오나 스쿼드에서 빠르게 집을 뚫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솔로에서도 특히나 유용하게 쓰이는데, 보시면은 이쪽으로 쭉 가서 올라갔을 때 스페이스바, 그러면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오는 방법입니다. 옥상에서 한 명이 봐주고 같이 양각을 잡아서 잡아주는 거죠. 이쪽도 올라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들어가서 올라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오토바이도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오토바이를 다시 써야 될 때는 이쪽 라인으로 해서 나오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오토바이도 쓸 수가 있어요. 상황에 꼭 맞게 쓰시면은 되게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이번엔 차량 꿀팁입니다. 어떤 차량을 써야 할까? 이런 일반 스킨보다는 애스턴 마틴이나 우루스 그런 스킨 있으신 분들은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이렇게 해서 엎드려서 보게 되면은 밑에 차체부터 높이부터가 다르죠. 수류탄 같은 게 들어왔을 때 차량으로 방어해주는 게 훨씬 더 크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특히 이렇게 쿠페 같은 경우도 되게 다르거든요, 여러분들. 앞에서 연기 나는 것도 그렇고 뒤에서 연기 나는 것도 그렇고요. 쿠페 쪽에서 연기가 훨씬 더 많이 나 보이는 게 보이거든요. 자, 연기 보이시죠? 차량이 많이 손상됐을 때 스킨을 바꿔줌으로써 차량의 내구도를 상대방에게 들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킨을 바꾸게 되면 몸을 전체적으로 숨길 수가 있는데 일반 쿠페 같은 경우는 숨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뒤에 숨었을 때는 전부 다 엄폐가 가능하다는 거. 이런 식으로 던지면 보셨죠? 이렇게 튕겨져 나옵니다. 애스턴 마틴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뒷각을 쏘기 힘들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 꼭 알아야 합니다. 오른쪽이 일반 차량, 똑같은 다시아인데도 색깔이 다르죠? 무늬가 없는 차량 같은 경우는 일반 젠 차량입니다. 탔을 때 연료가 랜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왼쪽에 있는 무늬가 들어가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연료가 가득 차 있죠? 고정젠이라고 하는 건데 항상 그 위치에 차량이 젠이 되는 겁니다. 자, 이 맵을 보시고 잠깐 멈춰놓고 스크린샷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저장해 놓으면 참 도움이 되거든요. 핑크색이 유에이지고요. 약간 자주색이 다시아입니다. 고정 스폰 위치예요. 이 위치를 꼭 알아둬야 하는 이유가 차량을 먼저 타고 이동을 해야지만 훨씬 더 수월한 게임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유에이지도 다르죠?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 같은 경우가 이제 고정젠이라고 보시면 돼요. 맵의 고정젠 자리 꼭 외워두시고 즐겁게 게임하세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거든요. 모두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번엔 미라마입니다. 미라마 같은 경우는 차량이 두 대가 있는데 미라도라는 차량이 나옵니다. 다시아는 없고요. 왼쪽에 있는 차량 바로 이렇게 생긴 차량이 고정젠이고요. e스포츠 차량이라고 하죠. 오른쪽에 있는 차량이 일반 젠 차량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황금 미라도가 있습니다. 하시엔다에 있는 황금 미라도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로스 지역 밑에 쪽 보시면은 큰 동굴이 하나가 있어요. 이 동굴 안에도 이렇게 황금 미라도가 있습니다. 안쪽에서 가지고 나올 수가 있어요. 어, 이렇게 생긴 동굴 안에 황금 미라도가 있다는 거. 픽업도 여러 가지 색깔이 있거든요. 대부분 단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일반 픽업이고 왼쪽이 고정젠이라고 보시면 돼요. 픽업이 색깔이 여러 개가 있어요. 이렇게 빨강색도 있고 이렇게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 차량도 있어요. 노란색이 황금 미라도, 핑크색이 픽업, 그리고 자주색, 약간 보라색 같은 게 미라도라고 보시면 돼요. 고정젠 위치고요. 이것 또한 저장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들.